무선 블루투스 마우스 중에서도 로지텍코리아 공식 LIFT 버티컬 인체공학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는 손목 통증 완화와 편안한 사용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인체공학적 설계로 손에 딱 맞게 잡히며 무소음 버튼과 6개의 다양한 기능 버튼으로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최대 4000 dpi의 정밀감도와 상하휠 조절 기능이 있어 정밀한 작업도 문제없으며 수신기 수납이 가능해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손목이 편해지고 손에 잘 잡혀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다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세련된 그래파이트 색상과 가벼운 무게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블루투스 마우스 시장에서 뛰어난 가성비와 만족도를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